안녕하세요. 부자오빠입니다. 어, 밤 아홉 시 십사 분 기준으로 미국 프리장 시황 간단하게 전달해드리고 어, 저는 또 일찍 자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프리장 시황 알려드리고 일찍 자면 꼭 다음날 많이 올라있더라고요. 행운의 징크스라고 할까요? 왠지 오늘도 느낌이 좋아서 어, 프리장 시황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테슬라 일 점 오 퍼센트 주식 분할 이슈로 어제 팔 퍼센트나 급등했었는데 지금 또 오르고 있습니다. 천백 달러 돌파했고요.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더 올라주면 거의 전고점까지 도달할 것 같습니다. 엔비디아 마찬가지로 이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고 이백팔십팔 달러, 어, 전고점이 삼백사십 달러였던 것 같은데 아직 갈 길이 머네요. 한 십팔 퍼센트 정도는 더 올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아이셰어즈 반도체, 이건 필라델피아 반도체인데 영 점 구 퍼센트, 어, 오르고 있고, 메타 플랫폼스 영 점 칠 퍼센트, 애플, 마소, 구글, 아마존, 넷플릭스, 인베스코 큐큐큐, 이건 나스닥 백이죠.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까지 어, 일 퍼센트가 조금 안 되게 다 같이 기분 좋게 올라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이크론 일 점 육오 퍼센트 오르고 있고, 어, 지금 전반적으로 반도체가 오늘 뭐 나쁘지 않네요. 어제는 좀 약세였는데 얘는 뭐 한 번 오를 때 삼, 사 퍼센트씩 오르는 애라, 어, 한참 지루하다가도 한 번에 또 보상을 해줍니다. 이게 또 반도체의 매력이죠. 그동안의 흐름을 보면 좀 프리장에서는 약세를 보였다가 장 후반으로 갈수록 어, 이제 말아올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오늘은 지금 프리장부터도 대다수 종목이 오르고 있습니다. 아직 김칫국 마시긴 이르지만, 어, 인간적으로 그동안 좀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, 어, 뭐 이 정도 반등은 충분히 나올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오늘 오후 기사를 보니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제 터키에서 오 차 협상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뭐 기대하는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시죠? 어, 저도 기대 안 하고 있습니다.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기대를 안 할 것이기 때문에 결과가 안 좋게 나온다고 해도 주가에는 크게 영향이 없을 것이고요. 만약에 의외로 좋은 소식이 나오면 또 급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미 선반영 충분히 많이 됐고 핵을 쏘지 않는 이상에는 아마, 어, 뭐 급락할 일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. 금리 인상, 양적 긴축, 어, 충분히 또 선반영 됐죠. 저점 대비 크게 반등이 나왔다고는 하지만 여전히, 어, 올해 초 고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. 어, 아직도 저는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부 익절하고 현금화시키기에도 뭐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제 스타일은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무한존보고요. 만약에 또 폭락장이 찾아온다면, 어, 저는 매달 발생되는 소득으로 또 신나게 줍줍할 생각입니다. 혹시 지난 폭락장에서 아, 진작에 팔지 않은 걸 후회하셨다거나, 어, 좀 많이 흔들리셨던 분들은 차라리 이럴 때 부분적으로 익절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주식을 팔더라도 어, 예전처럼 폭락할 때 패닉 셀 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많이 올라졌을 때, 그리고 계속 오를 것 같은 분위기일 때 익절하시는 게 솔직히 가장 좋긴 합니다. 저처럼 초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존버하셔도 상관없고요. 개인의 스타일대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번 폭락장을 통해서 얻은 게 있죠. 어, 현금 보유는 어, 그래도 어느 정도 하는 게 좋다. 그리고 남들 다 나가 떨어질 때 웬만하면 패닉 셀 하지 말고 과감하게 분할 매수를 들어가자. 아마 이 정도만 건지셨어도 다음 하락장이 왔을 때 아마 훨씬 더 유연하게 어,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조금씩 성장해 가는 거죠. 폭락장도 얻어 맞아 보고 또 후회도 해보고 크게 물려도 보고 이런 경험을 통해서 내공이 쌓이는 거니까요. 어, 여러분들 너무 자책하실 필요 없고요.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서 다음번에는 어, 더 큰 수익을 내면 됩니다. 어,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동안에 어, 갑자기 또 더 오르고 있네요. 아, 이렇게 기분 좋을 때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